안녕하세요. 남창고 3학년 박미래입니다. 다른 학교들을 치고 난 뒤의 결과가 너무 처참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끝까지 달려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달렸습니다. 이런 <laughs> 마음가짐이 합격으로 이끌어준 것 같아 스스로에게 뿌듯하고 하늘에 날아다닐 것 같은 기쁨을 주었습니다. 처음엔 학원 합격작이나 타 학원의 합격작들을 참고하면서 카피하여 실기에 적응해 나갔고, 실기 막바지쯤에는 친구들의 시험작이나 원장선생님이 골라주시는 사진들도 끊임없이 카피했습니다. 이후 원장선생님의 피드백으로 단점을 보완하려 노력했습니다. 처음엔 대학에 가기 위해서 들어온 게 아님에도 기초부터 튼튼하게 알려주고 단점을 지적해주신 효린 선생님, 그리고 감사라는 표현이 모자랄 만큼 저를 이끌어주시고 제 미래를 바꿔주신 원장 선생님, 마지막으로 입시반 친구들, 선생님들 모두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제트엔진 화이팅!